안녕하세요. 탈미드입니다. 이번 시간엔 Double Reincarnation, 그래서 이중적인 내용은 이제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읽히는 대로 직역을 하면 이중적인 다시 태어남, 길굴, 더블 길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hapter 4, Section 4 이고요. All three Neren, Nefesh, Ruach, Neshama, can be achieved in a second Gilgul if the Ruach and Neshama were not present in the first Gilgul and were not consequently blemished. 우리가 이전 영상에서 살펴보았듯이 첫 번째 삶에서 첫 번째 몸 가운데에서 이 세상에 살면서 네페시조차도 완전히 얻지 못하고 죽었을 경우에 두 번째 몸으로 이 땅에서 두 번째로 다시 시작하는 경우에는 마치 첫 번째 삶에서와 같이 루아크 네샤마까지 다 얻을 수 있다고 얘기를 했죠. 한 번의 삶에서. 왜냐하면 루아크 네샤마는 아무런 어떤 죄로 인해서 상처받지 않았기 때문에요. Concerning this, 이와 관련해서 the Rabbi states in the chapter 4, section 3, 이와 관련해서 이삭 루리아 랍비는 4장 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He wants to make two distinctions, explaining the first one, a case where most of the nefesh is not rectified in the first Gilgul. This section, however, a second case concerns a nefesh which is mostly rectified during the first Gilgul. 그러니까 이전 바로 직전 영상에서 4장 3절에서는 이삭 루리아가 첫 번째 경우를 얘기를 했는데요. 그 첫 번째 경우에서는 첫 번째 몸으로서의 사람이 네페쉬 이 상당 부분을 이제 고치지 못한 경우였죠. 그래서 마지막 때에 죽은 자가 부활할 때 살아날 때는 그 네페쉬의 아주 소량만 가지고 살아난다 라고 표현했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경우도 상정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섹션에서 아마 두 번째 경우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 경우로서는 네페쉬가 첫 번째 삶에서 상당 부분 고쳐졌을 때를 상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살면서 네페쉬의 부분을 상당 부분 고쳤을 경우랑 상당 부분 고치지 못했을 경우, 이 두 가지 경우를 이제 상정할 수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앞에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이전 영상에 나왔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두 번째 경우로서 상당 부분 고쳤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first body merits to rectify the entire nefesh, but later blemishes it. 자, 이제 두 번째 경우입니다. 첫 번째 몸이 살아있는 동안에 네페쉬의 상당 부분을 고쳤습니다. 그래서 그 고침으로써 자격을 얻게 되었죠. 하지만 이후에 이제 죄로 인해서 이제 다 완전히 고치지 못한 경우입니다. There is very little tikkun left to perform. 이런 경우에는 사실상 이 네페쉬를 완전히 고치는 데 있어서는 약간의 티쿤, 약간의 고침만이 이제 남겨진 상황입니다. The nefesh really belongs to the first body. 이 경우에는 사실 상당 부분 고침을 야기한 사람이 첫 번째 몸이기 때문에 사실상은 이 온전한 네페쉬는 첫 번째 몸에게 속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This is the opposite of the previous case where only a small part of the nefesh was rectified in the first Gilgul. 이 경우는 바로 이전 영상에서 나타났던 네페쉬의 아주 일부만 고친 경우와는 전혀 다른 경우입니다. In the case, the nefesh really belongs to the body of the second Gilgul. 그 이전 영상의 경우에는, 즉 네페쉬 아주 일부만 고쳤을 경우에는 온전한 네페쉬는 사실상 두 번째 사람에게 속하게 되겠죠. 두 번째 몸에게 속하게 되겠죠. But 하지만 here only a little tikkun is left to do. 이번 경우에는 상당 부분 고쳐졌기 때문에 아주 약간만 손을 보면 되는 경우입니다. And the nefesh, 따라서 네페쉬는 really belongs to the first body. 첫 번째 몸에게 속한다고 볼 수 있겠죠. When this nefesh reincarnates with the ruach and neshama into the second body, they do so with the spark of another nefesh in order to help them perform mitzvot. 그러다가 만약 이 약간 고쳐져야 할 필요를 남기고 첫 번째 몸에서 이제 끝나버린 네페쉬가 이제 두 번째 몸을 통해서 다시 태어나게 되죠. 그때는 이 네페쉬도 이제 완전히 고쳐지면서 루아흐 네샤마까지 얻게 되겠죠. 그러한 경우에는 they do so with the spark of another nefesh in order to help them perform mitzvot.
이런 경우에는 이 네페시와 루아흐와 네샤마들은 이 고침의 과정을 또 다른 네페시의 부분들과 함께 계명을 지키면서 고쳐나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보통은 하나의 네페시와 하나의 루아흐와 하나의 네샤마가 함께 이제 두 번째 몸에서 고쳐져야 되죠. 그런데 이 네페시가 상당 부분 고쳐졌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또 다른 네페시가 이 새 무리 안에 들어가서 참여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As we'll see, 우리가 앞으로 볼 거와 마찬가지로 this additional spark is the main nefesh of the second body. 여기서 우리가 추가로 언급했던 이 빛이라는 것은, 이 불꽃이라는 것은 사실상 두 번째 몸이 가지고 있는 메인 네페시입니다. And it will help the first nefesh complete its tikkun while in the second body. 그런데 이 두 번째 몸이 가지고 있는 자신의 본래 네페시가 하는 역할은 이 첫 번째 네페시를 도와 첫 번째 네페시가 완전히 고쳐지도록 이제 돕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This is called a gilgul kaful. 히브리어로 이제 카풀이라고 하면 더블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에스프레소 뭐 카풀 하면 이제 에스프레소 이제 two shot으로 달라. 사실 이제 아시다시피 그쵸, two shot이라는 게 이제 내렸을 때 갈라졌을 때 이제 그 모든 것을 다 달라는 뭐 그런 의미일 수 있죠. 아무튼 길굴 카풀은 직역을 하면 이중의 길굴, 그러니까 두 네페시가 존재하기 때문에 아마 이중적인 길굴이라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It is called double Gilgul because there are two nefashot, plural of nefesh, in one Gilgul at one time. 이제 길굴 카풀이라고 불려지는 이유는 한 번의 삶에, 그러니까 현재의 삶에, 두 번째 삶이죠. 현재의 삶에 그때의 길굴에서 두 네페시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불려집니다. 그래서 네페시를 이제 복수형으로 표현하면 네파쇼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했고요. 그러니까 결국 두 네페시가 한 몸 안에 있기 때문에 길굴 카풀, 더블 길굴이라고 이제 표현한 것이죠.
Remember this well. 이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However, 하지만 at the time of resurrection, the Neren will return to the first body. The second body will only merit the spark of the additional nefesh that came, since it was the main vehicle for it. 하지만 다음과 같은 사실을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마지막 때에 죽은 자가 부활하는 그때가 오면 네페쉬 루아크 네샤마는 이제 첫 번째 몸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두 번째 몸은 오직 자신의 실제 네페시인 이 추가적인 네페시, 즉 두 번째 네페시만을 갖게 될 것입니다. Since, 왜냐하면 it was the main vehicle for it. 왜냐하면 이 두 번째 네페시, 추가적인 네페시가 실제 이 두 번째 몸의 것이기 때문에 두 번째 몸은 이 두 번째 네페시만 얻게 된다는 것이죠. 첫 번째 네페시는 상당히 고쳐졌고 첫 번째 몸에서, 그리고 그 덕분에 루아크 네샤마까지 얻었기 때문에 이 셋은 첫 번째 몸으로 돌아간다 라고 이제 표현합니다. The original nefesh was completely rectified in the first body. 이 첫 번째 네페시는 사실상 거의 다 완전히 첫 번째 몸에서 고쳐졌었습니다. And belonged to it. 따라서 첫 번째 네페시는 본래 몸에게 속하게 되고요. Thus, 따라서 he, the nefesh of the second body, 두 번째 몸의 네페시는 will have worked for another, as is alluded to by Rav Sheshet, who said, "Rejoice my nefesh, rejoice my nefesh, for you have I read, for you have I learned." 그러니까 두 번째 네페시가 존재한 의의는 사실상 첫 번째 네페시가 완전히 고쳐지도록 돕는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을 우리는 랍비 셰셰트가 이야기한 페사힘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 랍비 셰셰트의 말을 들어보면 Rejoice my nefesh, 나의 네페시여 기뻐하라. Rejoice my nefesh, 나의 네페시여 기뻐하라. 그러니까 나의 영혼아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기뻐하라 하는데 두 번 언급하고 있죠. 또 뒤에 보면 For you have I learned, I have read. 너로 인하여 나는 읽었고, 너를, 그러니까 너로 인하여라기보다 이제 너를 위하여라고도 할 수 있겠죠. 혹은 참으로 뭐 이렇게. 하여튼 여기서는 이제 직역을 하면요. 너를 위하여 나는 읽었고, 너를 위하여 나는 배웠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여기서도 두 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통해서 this will be explained in more detail later in this chapter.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 챕터에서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것이라고 합니다. In short, he has read and learned Torah for the sake of a nefesh that was not his own. 그러니까 짧게 이것을 설명하자면 이 랍비 셰셰트는 성경을 읽고 배운 이유가 바로 자신의 것이 아닌 네페시를 위해서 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랍비 셰셰트 안에 있던 영혼은 이제 유추해 볼 때 본래 자신의 오리지널 네페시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본래 자신의 오리지널 네페시는 이제 additional 네페시 혹은 second 네페시죠. 자신 안에는 또 다른 네페시가 있었는데 그 네페시는 이전에 다른 누군가로부터 왔다. 그 네페시를 완전히 고치기 위해서 나는 토라를 배우고 토라를 읽고 배웠다라고 이야기하는 구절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